괜찮아?
그래서 말 못해요.
응. 고르곤졸라보다 나은 것 같아. 나 처음 써봐.
깨끗하게 했대. 이제 우리 놀이터 가자.
놀이터야?
네. 어? 다도 타지 우리 우리 놀 거지. 우리 다도 타지 우리 놀자. 아이, 우리 이거 하자. 엄마 우리 이거 하자. 엄마 우리 이거 하는 거 어때? 엄마 아따. 아따. 하트. 어이, 그런데 엄마 찾았다 지피드.
찾았어?
이거 봐봐.
오.
지피드. 지피드야, 다행, 지바. 오, 차. 저, 요도요.
오잉?
지피드 다. 아! <laughs> 단단이었어.
뜨거워?
응. 안 먹을래.
맛이 없지.
응, 맛이 없어.
음.
맛이 없어.
오늘까지만 먹자.
아니야. 맛이 없다.
근데 오늘은 이걸 먹어야 돼.
맛이, 맛이 없다.
그치. 영유리 밤에 응가 많이 했잖아, 그치? 오늘 두부랑 계란 이런 거 먹으면 또 응가 계속해.
응.
근데 이거 먹으면 이제 응가 안 한대.
응.
근데 이거 안 먹으면 응가 영유리 맛있다고. 오랜만에 먹. 맛있지. 음, 네. 어제 여기 부딪혔잖아, 상에.
응. 아세요? 괜찮아, 엄마 봐. 아니야? 아니다.
안 돼요?
또 다친다, 진짜로.
내가 다 보고 있다. 너희 다 보고 있다.
너가 안녕하세요 하면 여긴데 여기 잡으면 무슨 소용이야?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안녕하세요? 하면 여기잖아.
여기?
응.
아니잖아. 여기.
얼른 정리해. 맨날 이것만 하고 그래. 정리하고 저기 세면대에서 거품 물놀이 하자.
어디다?
세면대에서.
아기 돼지, 아기 돼지 자명대, 첫 번째 돼지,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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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다. 내가 내가 해야지. 쭉, 이걸 해. 도마,
우와, 힘 세다. 응. 정말 힘 세다.
엄마 봐봐요.
네.
엄마 봐봐 이거. 이거 봐봐요 엄마. 엄마
그건 어디 자리지?
여기요.
맞아요. 여기 갖다 놔주세요.
여기.
음? 우와, 힘 진짜 세다.
엄마 나 십대기요.
우와.
뭐? 뭐?
음.
뭐야? 여기.
이거 호랑이도 같이 가져가.
고양이. 공유. 했다. 아니 끝.
안 돼요.
아빠 갔다 올게.
알았어. 옳지. 거품 해줄게요. 거품 해줘?
네.
응. 아이고.
그
엄마 필요하면 불러. 엄마 부엌에 저거 하고 있을게.
따뜻하가 나도 음 아이크림 여기 놔두고 깨끗한 그 먹어야지. 자자자 자꾸 나는 펫 나나지 너리 나한테 이빠이 자네. 누가 돈 알려주세요. 죽을 바다 쪽에 누가 살지 못해요. 우리가 여기에 너무 떴어요. 도와주세요. 누가 너무 깊은 바다에 누가 타고 있을까? 우리 아프다고요. 못해주고. 엄마 그만해요.
그만하래요.
네.
물 빼.
우와.
여기 정리 다 하면 엄마 아기 티티 보여줄게. 어때?
어.
좋아?
어, 아이디도 보여줘.
정리 시작!
시다! 나! 내가 들고 있을게. 내가 이것도 들고 있을게.
이거 너무 무거워.
어? 내가. 야. 마음에 드세요.
이제 바로 차 탈 거야. 어디 가요?
예?
어디 가요?
이대도.
어?
이대도.
일하러. 많이 먹은 거 아니야? 음. 또 너무 많이 먹었나?
등 돌리고 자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이게 한두 시간 지나면
엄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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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파?
아빠.
아빠?
나오, 나오. 나오니 사주. 받으러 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 어떡해? 내 할로윈 돌려줘. 나 바다 엄마는 안 키웠다 어디야? 가. 엄마는 안 키웠다 어디 할 거야? 데리고 어디 할 거야? 우리 이빨 있어도 나 이, 아직도 못하고 울려지도 못하겠다.
그래.
응? 저기 저기 도착하자!
경찰차?
우리 빨리 이거 사보자.
그래.
오빠 출발할 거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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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바닥에 놓고 해봐.
맞지? 맞. 와. 출발! 출발!
과자도 없고 과일도 아무것도 없고 먹을 거 없어서 어떡해. 아유, 웅댕이도 이뻐라. 응. 응.
음,
퍼플. 퍼플은 뭐지?
음, 보라색.
빨간색은 뭐지?
빨간색.
왜,
Red. 회색은?
왜 여기,
Gray.
여기,
음.
달,
빨간색.
빼고지, 핑크,
핑크.
그린,
Green. 파란색 하나만 찾으면 되겠다.
레드,
주황색은?
우제지,
노란색은?
옐로우, 그린, 블루,
초록색은? 파란색은? 보라색은?
퍼플,
분홍색은?
예, 핑크,
엥? 회색은?
블루, 그린.
Gray. 최고!
나, 나도 왜 보인다, 여기.
뭐가 있어?
여기, 여기 진호가 여기.
감사합니다. 예, 또 한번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벌레도 있어?
우리 부모님 또 역시
흑,
누가 할 거 없잖아요. <laughs> 우리 아버님은 예, 며느리만 꽉 안아주시고.
지도!
출동!
아빠 빨리 지도내!
출동해 아빠. 병신.
가자! 빨리야, 여기도! 고라는데, 저 집어야! 빨리 지도내!
<laughs> 또 하라고? 아빠. 아빠. 병신.
여자! 나도 못하다! 아이,
생일 축하.
속삭이네. 빨리 불러줘.
그, 아니다.